지금 촬영하러 나왔는데 저희 직원이랑 그리고 직원 여자친구랑 따라왔어요. 원래 만난 지 한 4년 되면은 만나도 할 게 없으니까 이런 데 따라오거든. 근데 <laughs> 너네는 만난 지 얼마나 됐다 이런 데 따라오냐. 또 쉬는 날에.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절대 얼굴 찍으면 안 되고.
어, 세 명이 우리?
네, 안녕하세요. 와, 이거 사육장 이제 완성된 거예요?
아, 네. 새로 만들었어요.
야, 이거 괜찮다. 향단이는 좀 무리인가? 무리지? 그치, 네. 저번에 방문했던 우리 진실님 댁에 왔는데 이제 신혼집으로서의 테크트리가 완성이 됐다 들었어요. 저번에 왔을 때가 미완성이었던 거죠?
그쵸, 그때는.
<laughs> 네. 보면은 사육장도 새로 다 짜신 거네요. 저번보다 훨씬 달라진 것 같은데요?
네네, 맞아요.
아, 거북이 3마리 키우려고 이 큰 걸 준비하신 거예요?
아니, 장이 남아가지고.
공어에. <laughs> 한번 살짝 봐도 되나요?
네네.
이거 누가 봐도 모니터 키우는 사육장인데? 아, 온도 전달 안 될까봐 위로다 이렇게 또 해놓으신 거예요?
우와.
아, leopard 3마리 키운다고 이렇게까지 사육장 하셨구나. 와, 얘가 색깔이 약간 좀 이렇게 허여스름해가지고 이쁜 아이들이잖아요. 분양가도 상당했을 텐데요. 제가 사실 leopard 잘 모르거든요. 일반 leopard만 알아서. 아, 150만 원이요? 아이고, 머니나 세상에나. 거의 준비해놓은 게 샵같이 준비했네요. 저희 샵에서 산 건 하나도 없네요. <laughs> 또 뱀도 데려오셨더라고요.
이건 블랙킹이에요.
뱀 키우는 집에는 한 마리씩은 꼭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촬영하면서 블랙킹 없었던 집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얘도 싸놨죠?
예, 괜찮아요.
순하네요?
네.
순한 블랙킹 처음 본 것 같아요. 어디 방문했을 때는. 제 만지기만 하면 꼬리 털고 그러더라고요. leopard gecko요? 오, 오, morph가 뭐예요?
스반 유일한.
잘 모르겠어요.
아, <laughs> 얘 사는 집 사이즈가 무슨 신축 아파트 혼자 들어왔는데요. <laughs> 잘 살고 있네요. 우와! Chinese kinglet이죠?
네네. 12예요.
얘네가 이제 생긴 게 코브라 같아가지고 또 얘기 많은데 진짜 싸납잖아요.
장난 아니죠.
아, 저도 몇 번 물려봐가지고 알아요.
네.
견딜만하게 아팠어요.
엄지 물고 떨어지면서 발가락을 또 물더라고요.
아, 역시 kinglet. <laughs> 와, 싸납나요?
엄청 심해요.
아니요, 순해요, 되게.
한번 볼 수 있나요? 와, 너무 이뻐. 와, 근데 진짜 이쁘다. 근데 순하네요.
네, 엄청 순해요.
와, 두꺼운 거 봐. 인디고 이 맛이죠, 약간.
네, 약간 다르죠.
그 단단한 두꺼움. 네.
다른 콜로랑.
아, 진짜 이쁘다. 인디고는 확실히 멋있는 것 같아요. 뱀 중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순한 거 처음 보는데.
그니까 우리 매장에 있던 애들은 좀 더 이게 그 와일드성이 살아 있었잖아.
아, 많이 강했죠.
음.
확실히 특히나 또 멕시코 애들, 그 WC 애들이 되게 성격이 있어가지고
아,
얘는 이제 색이 훨씬 연해요. 보면 아래쪽이 이렇게 마스카라가 남아있어요.
어 그러네. 아, 이 울고 있는 그 뭐야 눈물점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네. 얘는 그게 있어요.
네, 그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얘는 미국 애여가지고.
한 쌍인가요, 이렇게?
네, 얘가 수컷, 저 위에 있는 애가 암컷이에요.
아, 우와, 고파요? 아, 불?
얘는 저거 Stillwater hypo bull이에요.
아,
Hypo도 종류가 좀 몇 가지 있는데 얘는 Stillwater.
bull snake가 약간 좀 기관지가 다른 뱀보다는 살짝 약한 뱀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런 얘기도 있고 그 얘네가 이제 코끝이 이게 땅 파다 보니까 이게 잘 까져가지고 이게 좀 있어요.
아, 와, 얘네도 알비노 이런 애들 막 되게 엄청 이쁘잖아요, 색깔이. 근데 좀 살짝 예민한 뱀이라고.
알비노는 아니고
우와!
얘는 hypo white side, 이제 아이보리 헤드.
아, 얘네도 화이트 사이드가 나와요?
네, 이게 white side랑 저 위에 있는 hypo랑 섞인 거예요.
너무 이쁘다. 뱀도 확실히 성격이 바뀌죠? 계속 그 친해지다 보면 진행이 있죠?
네, 어릴 때는 얘도 그러니까 bull snake니까 그냥 씩씩거렸는데 요즘은 그러지도 않더라고요.
그쵸. 와.
그래서 되게 순해졌습니다.
와. 얘는 저번에 없었던 아이 같은데요?
네, 얘는 없었죠. 얘는 nuchalis.
누찰리스? 맞죠? 얘도 많이 크는 모니터 중 하나죠.
아니, 얘는 이게 거의 성체예요.
아, 그래요? 생각보다 작네요?
네. 그러니까 워터 아종 중에선 거의 제일 작아요.
아, 진짜 이쁘다. 전 약간 이게 snakehead 계열 모니터들이 이쁘더라고요.
네.
아, 얘는 넣어놓을게요. 얘 발톱 찢어질까봐.
아, 예.
괜찮아요? 아, 괜찮은 거 맞죠?
여긴 다 이게 얘 때문에. <laughs> 발톱 때문에.
아, 물어뜯은 거에 발톱 때문이에요?
얘도 물지는 않아요.
아, 뼈 달린 장수풍뎅이 같은 건가? 장수풍뎅이도 만지면 막 살짝 다 찢어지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얘가 이제 저번에 있었던 그 친구.
네.
얘 더 자랐네요? 많이 자랐네요? 아, 이름이 뭐였죠?
레레요.
아, 이 친구 이름 말고요.
레이스, 레이스.
아, 레이스 모니터요. <laughs> 얘 아직도 순해요?
어, 네.
아, 한번 꺼내주실 수 있나요? 아, 안 꺼내주셔도 되고요. 꺼내주셔도 되고.
아, <laughs> 어떻게 해드려야 돼?
네. 아니, 편한 대로 해주세요. 네.
아니, 겁이 많아가지고 도망갈 수 있어.
아, 그러면 뭐, 네.
레레 안 나올 거야?
아, 평소 사이좋게 지내는 거 맞죠? <laughs> 와, 언제 봐도 박력이 넘치네요. 어, 아, 네, 네. 약간 레이스.
한 번 더 도전.
네? 저요? 아, 제가, 아, 그, 네, 집에 저희 딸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네. 그래, 알아. 얘네 더 서로 종류 다르다.
네?
서로 종류 다르대. 맞죠?
네, 맞아요.
네.
똑같아 보여.
응?
똑같아 보여.
아니, 달라. 사탕수수 먹은 거예요?
네.
오, 저걸 까먹은구나. 너희 집 쿠우는 저렇게 안 되지? 저렇게 큰 가락 주면 막 물어뜯지?
물어뜯진 않습니다.
아, 그래? 나일 모니터요? 우와! 아프리카 깡패잖아요. 저 막 새끼사자 물어가고 그런다고 들었는데. <laughs> 아, 봤어요. 저 옛날에 그 영상인가 사진 봤었는데 나일이 그 새끼사자 물고 있는 거 봤었거든요. 네. 그 동네에서 얘가 이제 폐악질로 유명하다고 악어 알 물어가고.
네, 그쵸.
<laughs> 분양가가 저렴해서 그렇지 쟤도 엄청 크게 자라잖아요. 최대 크기 한 2m 되나?
네, 2m 내외로 이렇게.
예. 또 성격도 싸나워가지고 보면 막 길거리에서 막 사람 다니는 도로에서 막 지들끼리 맞짱 뜨는 경우도 있거든요. <laughs> 다큐멘터리 보면은.
그쵸. 예. 실제로도 성격이 이렇게 좋지 않아요.
우와.
뭘 만지신 거예요?
똥이요.
어디,
어디서 떨어진 거지?
<laughs>
어디서 떨어진 똥이지?
현수야. 똥 싸지 맙시다 제발. 얘도 많이 컸다 예전에 왔을 때보다. 진짜 그림 같아 얘네가.
네.
열어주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열기만 하면 다 탈출하더라고요. 네.
뭐네.
아, 손.
손 대면 올라가지고.
진짜 오네요.
근데 저희 집 애들이 사람 손 좋아해가지고.
와. 맨날 손으로 밥 주셨어요?
어, 네, 제가 손으로 가끔 밥 줘요.
와. 확실히 모니터들이 똑똑해. 우리 팡이도 손 내밀면 잘 안 오는 편인데. 그리고 이제 활용점점 봐야죠. 맨 마지막 거. 하, 진짜 예쁘다. 이 아이가 암컷이었고 저 친구가 수컷이었죠.
네, 네,
네.
얘네가 이제 그 종류가 카이만 리자드.
네.
네.
네. 국내에 지금 한 올해 초에 좀 수입 들어왔었던 아이들인데 그 체코인가 거기서 브리딩 돼가지고 이제 그 한국으로 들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애들이 건강 상태에 대해서 사람들이 걱정이 많았었는데 아마 처음 들어왔을 때보다 이 정도로 큰 거 보면 여기가 제일 잘 키우시지 않았을까. 네. 어휴. 지금 저 정도 크기만 해도 벌써 한 60 넘었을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이게 폭이 60이니까 60 넘는 것 같아요.
네네. 와, 어떻게 저렇게 키웠지? 얘 배가 보면은 <laughs> 아, 원래 저런 체형이 잘 안 나오잖아요. <laughs> 한창 성장기에는 원래 삐쩍 말라가지고 막 키로 가는 편인데 <laughs> 지금 키랑 살 둘로 갔어요. <laughs> 지금 안에 먹이로다가 이 물고기들은 먹이가 아니고요. 얘네들은 그 물고기 사냥할 능력이 잘 안 돼요. 주로 이제 밖에 있는 다슬기 그리고 지렁이, 우렁이 이런 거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또 달팽이들 이렇게 지금 썰어가지고 먹이를 넣어주셨는데 많이 먹나요?
어.
하루에 한 4마리에서 6마리 정도 해요.
큰 걸요?
네.
먹이값 감당 안 되시겠네요.
이게 신혼집 무드등이래요. <laughs> 근데 확실히 멋있긴 하네요. 이게 누워가지고 딱 보면은 아침 얘네들이 막 첨벙첨벙거리고 있고 <laughs> 그리고 얘네가 똥 딱 싸면 이제 막 물고기들 몰려들어서 막 똥 퍼먹고 있고. <laughs> 근데 수조 진짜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근데 남편이 카이만 제가 데려온다고 얘기하는 순간부터 수조명 위에 이것도 직접 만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손재주 되게 좋으시네요. 제가 들었던 남편분 자랑 중에 제일 유니크했어요. <laughs>
물 안에 있어서 제가 손이 안 닿아서 못 꺼내드리고 위에 있는 애를 한번 꺼내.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항이 없네요? 진짜 안 물죠?
네, 물진 않아요.
근데 소리가 죽여버리겠다는 소리인데?
와,
우와, 이뻐. 진짜 이뻐. 와, 진짜 수박바다.
나오니까 더 큰 것 같네.
그니까, 몸 비늘어 봐. 진짜 악어야, 그냥. 생긴 게. 이렇게 대박이지.
네, 아리 같아요.
등도 단단해. 응. 아, 진짜 악어 촉감이야.
우와.
그치?
네, 처음 만져봐요.
생긴 것도 그냥 악어고. 응. 와, 혀가 확실히 악어랑 다르네. 악어는 혀가 이렇게 안 나오잖아.
악어보다 이쁜 것 같은데요.
조용히 해라.
네.
응. 내일부터 너가 악어 똥 치워. 아, 감사합니다. 아, 오래 꺼내면 스트레스 받을까봐.
아,
와, 행복사육 끝판이다. 이렇게 키워야 돼, 생물은. 아, 그래서 이러다가 이제 배고프면 나오는 거죠?
네.
네.
콧구멍을 밖으로 내밀었네?
숨 쉴 수 있게 이렇게.
되게 미묘하게 내밀었네? <laughs> 나왔어, 콧구멍. 한 1mm 정도 나왔어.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25분이 넘어가면 편집자님이 화내거든요. 네, 감사합니다.